안녕하세요. 가수 겸 배우 엄정화 씨 동생 엄태웅 씨, 또 원로 배우 유명한 분이시죠. 윤일봉님의 따님인 윤혜진 씨, 두 사람의 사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엄태웅 씨는 묘월에 병자일주를 갖고 태어났습니다. 정인격입니다. 사주가 수생목, 목생화, 시는 안 맞고요. 이렇게 관인상생을 합니다. 그리고 지지에서 이렇게 도화의 글자들이 자묘형을 합니다. 그리고 사주에서 식상과 재성이 부족합니다. 이 사주에서 이렇게 자묘형을 하고 있는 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성으로 인한 구설 문제가 있다라는 걸 이렇게 나타내 줍니다. 운이 안 좋을 때 임신대운에 병신년에 묘신기문 인신충, 또 재극인 현상이 나타나고 춘해자 급각살도 있고 이때 안 좋은 일이 있었습니다. 자, 병자일주 자존심 있고 인정 많고 또 솔직합니다. 배우자를 가두려는 그런 심리도 있지만 또 수화 기재가 돼야 되는데 수화 미제가 됩니다. 그래서 양극단의 이런 심리가 발동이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이성 때문에 고생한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병오년이 오면은 이렇게 또 좌우충하는 이런 기운 때문에 배우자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때. 그리고 임신대운 현재도 대운이 안 좋은데요. 이렇게 계유대운도 썩 좋지 않습니다. 자, 사주에서 이렇게 자묘형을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일주에 비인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잘 나가다가 갑자기 강도를 만나서 칼을 맞는 격으로 모든 것이 중단되고 멈추게 돼서 실패를 한다 그렇습니다. 명예, 돈, 건강을 잃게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건강이라도 잃지 않은 것은 다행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사주는 배우자와 이혼 안 하고 잘 살아가려면 배우자한테 잘해야 되는 그런 사주팔자입니다.
자, 윤혜진 씨 축월에 신사일주로 태어났습니다. 신은 안 맞고요. 편인격입니다. 축월에 추운 겨울의 신금은 화의 기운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천간에 이렇게 정화의 기운은 썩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석을 훼손하는 이런 형상입니다. 그리고 또 그 기운이 백호의 기운으로 있습니다. 자, 이사주가 화생토 토생금 합니다. 그러니까 살인상생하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수적이고 반듯한 그런 사람이다. 이런 것은 나타납니다. 자, 힘든 일이 있어도 인내하고 부드럽게 대처해 나가면 좋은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 자, 신사일주 본인의 특성은 원칙과 예의를 중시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의 기운이 사궁의 녹의 기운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조용하게 일도 똑부러지게 잘합니다. 정관을 찌르는, 정관을 찌르는 신금이 이렇게 현침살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한테 말조심을 하면 좋습니다. 재물을 모으는 데는 좀 불리한 편입니다. 그리고 부부 생활에 위기도 있다. 그렇습니다. 남보기는 좋을지 모르나 속으로는 우울한 일이 많다. 그런 사주 구성이에요. 자, 그러나 대운이 이렇게 화대운으로 흐릅니다. 그래서 연예인이 아닌 연예인이 되어서 윤혜진 씨는 계속 방송 활동으로 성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부부, 두 사람의 엄태웅, 윤혜진 씨 이 두 사람의 궁합은 좋습니다. 병신 합을 하고요. 또 이렇게 또 자사암합을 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의 궁합은 좋습니다. 자, 윤혜진 씨, 엄태웅 씨 두 사람의 사주 분석을 해봤습니다. 대형사주였어요.